Homework, 숙제라고 하는 건 consist of, 구성이 좀 되어집니다. 뭐로? Task, 일로, 임무로. 어떠한 지정된 task, 임무로 구성되어진다. 과업으로 구성, 과업이 좋네요. Slate라고 하는 것이 과거 분사입니다. 계획되어 있는 거예요. Be done, 그러니까 되어져야 되는 거겠죠. Hour of class니까 수업 시간 이외에 이루어져야 질 것으로 계획된 그런 과제. 이게 바로 숙제들라는 거예요. 수업 시간 이외에 하라는 겁니다. What은 목적격 관계대명사로서 명사절을 이끄는 것으로 보여져요. 볼게요. 숙제라는 단어가 does not describe, 설명하지 못합니다. 목적어 불완전하네요. 이렇게 돼서 여기까지를 괄호로 묶어버리시면 명사절이고요. 그 다음에 is의 주어가 what절이 되겠죠. 숙제라는 단어가 설명하지 못하는 것은 그 과제의 질적인 부분과 양적인 부분은 좀 설명하지 못한다라는 거죠. 어떤 정도의 양으로, 어떤 정도의 질적인 부분으로 그게 바로 현실이 된다라는 거예요. 어떤 현실이냐면 주관대네요. makes가 동사이고 선행사가 리얼리티이겠죠. 그 현실은요, homework discussion입니다. 숙제할 때 숙제용 토론을 어렵게 만들어 버립니다. 쉬워지진 않을 거 아니겠습니까? 뭐 어떤 품질이 어느 정도의 질적인 양, 그 수준으로 어느 부분의 양적으로 이거 자체가 설명되지 않았다면 토론 자체는 어려울 겁니다. 왜냐하면 과제 자체가 turn into 뭐 어휘 전쟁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어휘 전쟁이라는 건 길게 쓰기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이렇게 됐다. 그래서 이 토의 자체가 어렵다. 숙제를 위한 숙제를 할 수밖에 없다. 토론용 우리가 숙제가 안 된다. 이렇게 이해가 되죠. 예를 들면 두 사람이 그들의 아이의 숙제에 관해서 토의를 한다면 한 사람은 이 railing이라고 하는 게 불평하다는 뜻입니다. 불평할 겁니다. 무의미한 의미가 없는 worksheet, 연습 문제. 이거 무슨 문제가 이렇게 많아? 이렇게 된 거죠. 반면에 이제 상대니까 the other예요. 다른 사람은요, in favor of, 마음에 들어합니다. 좋아할 겁니다. Craft, 활동입니다. 만들어진 활동. 어? PP야? 그래, 그럼 부사가 수식해줘야지. 공들여서. 공들여 만들어진 활동을 좋아할 겁니다. 이거 공들여 만들어진 활동을 이 사람이 뭐라고 얘기했던 무의미한 연습 문제, 많은 숙제. 숙제가 너무 많은 거. 이거를 공들여 만들었다. 와, 문제 많다. 이렇게 좋아할 수 있다라는 거죠. 프롬프트니까 유도하는 활동이 되겠죠. 오형식이니까 프롬프트 목적어 목적보의 to. 학생 스스로 뭔가를 성찰하거나 학생 스스로 뭔가를 창의하도록, 창조하도록 유도하는 그런 활동들을 굉장히 좋아할 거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런데 instead of name은 이제 이름을 부르다, 밝히다, 이름을 밝혀주다라는 뜻이에요. 구체적인 활동에 이름을 밝혀주지 않고 명명하다라고 해도 돼요. 예, name. 구체적인 활동을 명명하지 않고 그들은 부릅니다. both니까 and가 없죠. 그들 둘 다는 사람이 두 명이었습니다. 그들 둘 다는요, 그 과제를 refer to A as B 정도 하면 되겠죠. refer to A as B. 과제를 그냥 단순히 뭐라고 불러요? 과업을 둘 다 숙제라고 부릅니다. 그렇죠? 네, 이렇게 됐다. 여기서 말한 그 두 사람이 누구라는 것만 알면 이 문장을 문장 삽입으로 넣어도 우린 잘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 때 나왔던 이 사람들 둘입니다. 다음. 그리고 so 그래서 한 부모는 의아해 할 겁니다. 이유를. 어떤 이유냐면 on earth는 도대체라고 하는 감탄사예요. 도대체 어떤 누가 숙제를 지지할 수 있겠니? 그것도 아무 의미 없는 무의미한 숙제를 누가 좋아하겠소? 라고 하고 됐죠? 여기까지 끝나버렸고 반면에 다른 한 부모는 예, 부모님들이었었구나. 둘 위에 있었던 부모님들 다른 한 명은 이해할 수 없을 겁니다. 왜 그 부모가 원한 아이가 그걸 하도록 do work예요. 유의미하면서 창의적인 숙제를 집에서 왜 못하게 하는지, 이걸 왜 못하게 하는지 의아해 할 거다라는 거. 뭐 문제 많아 좋구만. 왜 자꾸 투덜대? 뭐 이렇게 한다라는 거죠. 자, neither의 특징 볼게요. Neither 하면 둘 중에 누구도 아닌 거니까 아이들이 이게 neither가 붙으면 복수가 되는지 알거든요. 아니에요. Neither 뒤에도 단수 명사고요. 동사도 단수 동사예요. 근데 뜻이 마치 복수일 것 같아요. 둘 중에 뭐뭐도 아닌 이런 단수예요. 둘 중에 어떤 부모님도요. The other point of view. 다른 사람의 이 관점은 이해를 못합니다. 왜요? 그들은요. Speaking 말하고 있습니다. Same work language. 숙제에 관해서 같은 언어로 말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른 말하고 있어요. 똑같은 거.